하나님의 말씀을 한 구절씩 살피며 보도록 하겠습니다. 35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공생애 기간 동안 예수님께서는 참으로 바쁘셨습니다. 낮에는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1장 32절을 보면 해질 때는 사람들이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님께 데려왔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밤늦게까지 고치셨습니다. 지금으로 말하자면 퇴근이 없었습니다. 얼마나 피곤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매우 피곤하셨을 것이라 하는 점은 파도가 심했는데도 불구하고 배에서 주무시고 계셨다는 기록에서도 우리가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 35절에서는 새벽이라고 합니다. 이때는 새벽 3시부터 6시 사이의 시간입니다. 남들이 다 잘 시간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병자들을 밤새 고치시다가 남들이 다 자는 그 시간에 일어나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장소는 어떤 곳이냐? 한적한 곳입니다. 이곳은 다른 사람들이 방해하지 못할 장소였습니다. 아버지와의 개인적인 교제가 이루어지는 장소였죠. 자신의 경건을 과시하고 자랑하는 바리새인들과는 달리 기도 그 자체, 그것이 목적임을 보여주는 은밀한 장소였습니다. 새벽 한적한 곳에서의 기도는 예수님께서 아버지와 나누는 이 개인적이며 은밀한 교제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셨는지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공적인 예배를 위해 함께 예배당에 모여 하나님을 부르고 말씀을 듣습니다. 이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닙니다. 공적 예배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이요, 신자라면 결코 놓쳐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모이려고 힘써야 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겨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렇게 공적 예배가 중요한데 그것과 함께 더불어서 우리의 사적 예배는 어떠한가 우리는 돌아보아야 합니다. 공예배에 참여하고 난 뒤에 나는 하나님께 대한 의무를 다했어. 이제 더 이상 나에게 다른 것을 요구하지 마. 이것으로 충분하다. 나는 잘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신자가 있을까요? 우리 중에 그 누구도 그렇게 말하지 않고 또 그렇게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정작 실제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은 그럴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공예배에 참석하는 것 이외에 한적한 곳에 따로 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생각할 때 더 그렇습니다. 구약이나 신약이나 신자들이 따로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는 장면을 우리는 성경 곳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분들보다 더 훌륭하고 강한 자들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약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이 필요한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덧입혀지는 것이 절실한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계획을 세우고 결단하여 스스로 몸을 쳐서라도 복종하도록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공예배 못지않게 사적으로 개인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을 찾고 그분 앞에 머무르는 것은 신자의 평생의 중요한 일입니다. 마태복음 6장 6절 말씀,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한적한 곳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과의 은밀한 교제가 우리 가운데 더욱더 많아지기를 바랍니다. 이제 36절부터 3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예수님께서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셨지만 그 와중에도 사람들이 와서 주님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제 다른 마을로 가서 전도하겠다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종종 이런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사람들은 몰려드는데 그들을 피하시는 것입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 이유는 45절을 살필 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찾는 자들에게 매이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의 긍휼과 은혜와 사랑을 필요로 하는 대상은 광범위하고 보편적이었습니다. 세상 모든 자에게 그분의 은혜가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당신의 사명을 아셨습니다. 전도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이 일을 위하여 왔노라.
이 일을 위해 왔다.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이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 지음 받은 자는 다른 무엇보다도 사명에 대한 자기 각성이 있어야 합니다. 나는 왜 이 땅에 존재하는가? 그것을 질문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답을 발견해야 하는 것이죠. 일제강점기에는 많은 젊은이들이 조국의 독립을 자기의 사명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위해 자신을 내던졌습니다. 목숨까지도 바쳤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는 사명이라는 단어 자체가 점점 흐릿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반면에 웰빙, 여가, 어떻게 하면 잘 살까, 무엇이 맛있고 어디가 좋고 어떻게 하면 편하게 살 것인가에 대한 관심은 극을 달리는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자는 거룩하신 목적과 계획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 땅에 보내셨다는 것을 확신해야 합니다. 그것이 다 이루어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늘로 데려가실 것입니다. 모든 신자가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야 한다 하는 그 큰 목적이 있겠지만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가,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하는가, 그것은 일생 동안 다 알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아직 모를지라도 하나님께서 목적과 계획이 있어서 나를 만드셨다는 것을 확신해야 합니다. 그 사람은 자기의 발걸음을 내디딜 때 각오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인도하시기를 바라고 그 인도대로 따라가겠습니다 하는 이러한 각오를 하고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걸음씩 인도하실 때 따라가면 됩니다. 이 한 걸음이면 족한 것입니다. 모르면 모르는 대신 늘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인도하시는 대로 매번 확증하고 따라가야 하는 것이죠. 이제 40절 말씀입니다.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제 한 나병 환자와 예수님에 대한 내용을 보겠습니다. 나병은 얼굴과 몸이 마디마디가 썩어 문드러지고 떨어져 나가는 그런 병입니다. 사람의 모습을 일그러뜨리는 흉측한 질병이요, 치료가 어려운 난치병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나병 환자가 겪는 특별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레위기 13장 45절 46절 말씀입니다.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병 환자는 부정하다 외침으로 나는 당신과 접촉할 수 없는 자요 하는 것을 알려야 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은 물론이요, 다른 모든 사람과의 접촉과 교제에서 자신을 스스로 끊어내야 하는 비참한 처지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또 단지 격리되어 사는 것과는 다르게 매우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진영은 어떤 곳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며 그 가운데 거하시는 그런 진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영 밖에서 혼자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와 교통으로부터 끊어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육적으로 고통을 당할 뿐 아니라 영적으로도 고통을 겪는 것이 나병 환자의 처지였습니다. 이처럼 가혹한 일을 하나님께서는 나병 환자에게 왜 겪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모든 정결규례에 대한 목적과 관련이 있습니다. 정결규례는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별되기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외부적이고 물질적인 것들을 통해 거룩한 것, 신령한 것들을 가리키고자 하셨습니다. 나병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병을 죄와 영적 더러움을 가리키고 일깨우는 하나의 표로 삼고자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과는 도저히 교통할 수 없는 죄와 영적 더러움이 나병처럼 비참하고 흉측한 것이요, 끈질기고 악질적인 것임을 나타내고자 하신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배경을 염두에 두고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와 요청하는 것은 매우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먼저 스스로 격리해야 할 나병 환자가 전통과 규례를 깨뜨리고 예수님께 나아왔습니다. 여기에는 그만큼 예수님께 대한 확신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분께 가면 반드시 나을 것이라 생각한 것이죠. 그리고 또 다른 측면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 자신의 모든 소망을 걸었다는 것입니다. 나는 이분이 아니고는 안 된다. 이분이 거절하신다고 하면 난 이제 끝이다. 그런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갔던 것입니다. 특별히 그의 말은 더욱더 의미심장합니다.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단순히 나의 나병을 치료해 주십시오 한 것이 아니라 그는 깨끗함을 구했습니다. 부정에서 정결케 됨을 구한 것입니다. 그는 육신의 고통도 고통이었지만 하나님 백성과 분리되고 성전에 나아가지 못하는 부정함으로 영혼의 고통을 겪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적 더러움의 표인 나병과 영적 더러움에서 깨끗게 해주시기를 간청한 것입니다.
이를 우리에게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이 땅에서 여러 고통을 겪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신자가 겪는 고통이 단지 육신과 정신의 고통으로 남아있도록 하지 않으십니다. 영혼의 문제로 끌고 가십니다. 왜 인생에 이런 고통들이 있는가? 죄로 말미암아 얼마나 비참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가? 고통을 통해 죄에 대해 신음하게 하십니다. 또 죄의 결과가 어떠한지를 조금 맛보게 하십니다. 그래서 영원한 고통으로 끌고 갈 유혹을 경계하게 하시죠. 고통을 통해 우리의 불신을 드러내십니다. 교만을 드러내시고 결국 고통의 문제를 들고 나아갔다. 죄로 어두워진 우리의 눈이 주님을 바라보도록 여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자는 결코 인생에서 일어나는 문제들 그 자체만을 붙잡고 씨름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 문제들 가운데서 우리의 영혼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무엇이 작동되고 있는지를 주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제 나병 환자 요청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지 예를 보겠습니다. 41절과 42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 진지라. 예수님께서는 나병 환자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아픔을 누구보다 잘 아셨습니다. 그의 괴로움과 고통을 깊이 아셨습니다. 단지 외적인 고통뿐 아니라 그 영혼의 고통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손을 대시죠. 율법에 따르면 부정한 자에게 접촉하는 자는 그 자신도 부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것을 개의치 않으십니다. 어째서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개의치 않으시는 것일까요? 부정해지는 것도 괜찮으시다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율법에는 부정한 것에 접촉해도 부정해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히려 거룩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29장 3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는 이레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리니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리라.
여기에서는 지극히 거룩한 제단에 접촉하는 것은 모든 것이 거룩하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이 제단은 그림자요. 예수께서는 이 지극히 거룩한 제단의 실체가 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병 환자를 깨끗하고 거룩하게 하시기 위해 접촉하는 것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접촉에는 예수님의 친밀함과 긍휼과 사랑도 담겨 있죠. 단지 아픔을 긍휼히 여기는 동정심 정도의 사랑이 아닙니다. 그것을 고치기 위해 부정함을 자신의 것으로 끌어안으셔서 자신을 죽음에 내어주시는 그런 희생의 사랑인 것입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이 사랑과 능력의 선포는 오늘 우리에게도 유효합니다. 우리가 동일한 믿음으로 나아간다면 주님께서는 동일하게 우리를 맞아주실 것입니다. 나병 환자와 같이 겸손하게 꿇어 엎드려 간구하며 주께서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고백한다면 주님께서는 말씀하실 것입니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노라. 내가 너의 더러움을, 너의 부정함을 개의치 않노라. 나의 사랑과 능력으로 너를 고치리라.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그리고 참으로 우리를 고치셔서 깨끗게 하시는 것입니다. 43절부터 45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오더라. 마지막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병 환자에게 두 가지를 명하셨습니다. 하나는 제사장에게 보여 깨끗게 되었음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절차는 문둥병에서 나음을 받은 자가 지켜야 하는 율법의 규례였습니다. 은혜로 정결케 된 자가 복된 삶으로 되돌아가는 회복의 절차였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명령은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 일을 비밀로 하라는 것이죠. 이 명령은 결국 잘 지켜지지 못해 소문이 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드러나게 다니지 못하시게 되었죠. 한적한 곳에 가셨지만 그래도 사람들은 예수님께 몰려왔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이 일을 비밀로 하셨을까? 비밀로 하라고 하신 것일까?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나면 다른 사람도 많아지고 좋은 것이 아닐까요? 이와 관련하여 마태복음 12장 15절에서 21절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마태복음 12장 15절에서 21절 말씀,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고하셨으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또한 이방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하신 것이 이사야의 이 예언을 이루려 하심이라고 합니다. 그 예언의 내용은 무엇인가? 심판자가 오셔서 이기실 것인데 다투지도 않고 조용히 사람들의 상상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오셔서 그 일을 이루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취하시는 사역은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 백성의 죄를 사하셨습니다. 그 모습이 어땠습니까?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습니다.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않으심으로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시는 방식을 통해서 이 예언을 성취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전혀 상상도 하지 못한 모습이었습니다. 사람들의 기대와 상상은 무엇이었는가? 용사와 같은 메시아가 일어나 전쟁에서 이기고 그들을 해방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 주위에 몰려든 사람들이 바랐던 것도 그런 것이었습니다. 병고침과 같은 현세적 소원 성취와 정치적 해방을 가져다 줄 메시아에 대한 그림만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왜곡된 메시아상을 경계하시기 위해, 그런 일들을 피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어리석게 조용하게 사람들이 생각하는 무언가 그럴듯해 보이는 방법이 아닌 초라하고 약해 보이는 모습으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구원 방식을 가르치고 나타내시기 위해 사람들에게 거듭해서 알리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에 대한 우리의 적용과 교훈은 무엇일까요? 신자는 세상이 보기에 합당하며 떠들썩하고 요란하며 화려한 일들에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그러한 것들을 지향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명하시는 바가 전혀 아닙니다. 신자는 그리스도께서 잠잠하게 온유와 겸손으로 이루신 십자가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를 숙고하고 묵상하고 마음에 품고 할 때 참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를 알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바쁜 와중에 한적한 곳에서 피곤한 육신을 이끌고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셨습니다. 그 주님께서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 중보하는 분으로 계십니다. 또 주님께서는 나병 환자를 고치셨죠. 우리는 영적인 나병 환자들과 같습니다. 끔찍하고 비참한 마음으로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기 때문에 스스로를 사람들과 격리해야 할 그런 존재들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 다른 백성들과 전혀 맞지 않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를 여전히 또 항상 변함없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손대시며 부정을 정결케 하시고 깨끗하게 하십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십자가에 잠잠히 달리신 그리스도를 보는 것입니다. 그분을 볼 때 우리의 마음은 참된 정결과 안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주께 감사하며 십자가의 증언자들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며 그리고 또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놓고 9시 25분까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